편의점이 입점해 있는 대구 수성구 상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수성구 지산동이며 대단지 아파트와 각종 상가가 밀집되어 있으며 유동인구와 차량 통행이 많은 곳입니다. 사거리 코너를 접하고 있으며 임대 수요가 높습니다. 일 층에는 지에스 편의점과 미용실, 이 층에는 사무실, 삼 층은 쓰리룸과 투룸, 사 층은 럭셔리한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출입구는 자동 스크린 도어가 설치되어 있으며 현관에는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본 건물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안전과 보안에 도움이 되게 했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 사무실의 출입구 바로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이 층에는 사무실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광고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각 사무실마다 화장실이 단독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에는 쓰리룸 두 가구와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를 마감하였으며 현재는 공실이 없습니다. 본 건물의 주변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귀한 방들입니다. 현관 입구에서 엘리베이터와 계단과 함께 이용할 수 있어서 생활이 편리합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본 건물의 계단 중앙 외벽에는 높게 창을 시원하게 설치하여 자연 채광으로 건물의 실내를 밝고 환기가 잘 되게 했습니다. 사 층에는 주인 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관 입구에서 엘리베이터와 계단과 함께 이용할 수 있어서 생활이 편리합니다. 고급지고 럭셔리한 주인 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서 전원을 일괄 관리하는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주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아일랜드형 주방 싱크대는 기능성과 디자인으로 주방을 한층 더 품격을 높였습니다. 일체형 냉장고와 고급진 인덕션을 설치하였고 수납 공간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본주방과 보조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조주방에는 고급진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으며 본주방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냄새나고 센 요리를 할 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형 싱크대는 기능성, 사회적 상호작용, 디자인 측면에서 다양한 장점을 제공하여 현대적인 주방 디자인에 매우 적합합니다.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공간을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고 간접 조명으로 실내를 더욱더 고급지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큰 창을 설치하여 자연 채광과 실내 환기에 효율적입니다. 한쪽 벽면을 아트 가구를 설치하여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게 하였고 넓은 공간과 은은한 조명으로 거실을 편안하게 연출했습니다.
욕실입니다. 새롭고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하였고 층고가 높게 설치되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는 복도입니다. 외벽에 인테리어 창을 멋스럽게 설치하였으며 자연 채광과 실내 공기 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코너에 멋스러운 세면대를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럭셔리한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커다란 화장대에 세면대를 설치하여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으며 큰 붙박이장을 설치하여 수납 공간을 넓혔고 층고가 높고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된 안방 욕실입니다. 그레이톤의 욕실 분위기가 더욱더 주인 세대를 고급지게 합니다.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공간이 깔끔하고 활용도를 넓게 하였습니다. 주인 세대의 옥탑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원목 계단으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튼튼한 내구성, 친환경적입니다. 적절한 관리와 유지보수를 통해 오랜 기간 동안 그 장점을 누릴 수 있으며 실내 인테리어와 주거 환경의 질을 높이기도 합니다. 옥탑층에는 큰 방과 옥상 정원이 보이는 작은 욕조 풀장이 있습니다. 작은 욕조 풀장을 볼까요? 창문이나 스카이라이트를 통해 자연 경관을 감상하면서 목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층에 위치하여 외부로부터의 시선을 차단하면서도 개방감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창문과 스카이라이트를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와 밝고 쾌적한 욕실을 만듭니다. 이는 욕실을 더 넓고 환하게 느껴지게 합니다. 옥탑 욕실은 주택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이는 부동산의 전체적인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옥탑 욕실은 특별한 전망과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면서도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는 훌륭한 공간입니다. 옥탑 욕실입니다. 그레이톤으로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옥탑 욕실은 샤워 시설과 변기가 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옥탑방입니다. 독립적인 생활 공간, 풍부한 자연광과 환기 등의 장점이 있어 매력적인 주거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옥탑방과 연결된 드레스룸입니다. 넓은 수납 공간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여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하여 생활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모든 공간을 잘 활용하였습니다. 옥상 루프탑 정원입니다. 잔디와 디딤돌 그리고 데코의 적절한 조화로 정원수와 화초가 적절하게 어우러진 잘 짜여진 단정한 옥상 정원입니다. 옥상 정원을 함께하는 실내 욕조 풀장은 옥상 루프탑 정원의 자랑입니다. 자연을 감상하며 한가한 따사로움을 만끽하며 욕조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옥상 루프탑 가든에서 정서적으로 편안함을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옥상 루프탑 정원은 부동산 가치를 높일 수도 있으며 일상생활에 다양하게 변화를 주기도 하며 그 중에서 마음의 여유로움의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옥상 정원은 미적 아름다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임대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